안녕하십니까, 블룸버그 TV입니다. 지금 시간이 2021년 12월 1일 오후 5시 18분입니다. 블룸버그 보는데 아시아 관련 좋은 내용이 있어서 제가 알려드리려고 합니다. 1시간 전에 뉴스고요. 이게 뭐냐면 그 코로나 관련 그 팬데믹이 터지고 나서 아시아 쪽 공장은 그나마 글로벌적으로 봤을 때 안정적이었다는 그런 내용들입니다. 그래서 이제 오미가 요번에 또 이제 발생했는데 이번에도 과거 사례를 봤을 때 유럽 그 다음에 북미 대륙 이쪽보다는 아시아 쪽 공장이 안정적으로 나올 거다. 그래서 해외 자금이 아시아 쪽으로 쏠릴 그럴 부분을 지금 말하고 있습니다. 이 보면 그렇게 나와요. PMI 지수 개념으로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. 차트 확대해서 제가 보여드리면, 잠시만요. 보여드리면 리스크에 있죠. 그러니까 리스크 어떤 수치값 이런 거고, 쉽게 말하면 안정성입니다. 안정성. 뭔가 터졌을 때 안정성, 안정성. 왜 타이완 검은 색깔이 보면 타이완이 수치값이 거의 63까지 갔다가 64까지 갔다가 그 다음에 한 55까지 떨어졌죠. 55까지 떨어졌고, 그 다음에 한국 같은 경우는 수치값이 55까지 갔다가 보면 50까지 떨어졌네요. 5의 수치값이 떨어졌네요. 그나마 한국이 어떤 대외 변동성에 있어서는 안정적으로 잘 유지를 하고 있다, 이렇게 차트가 나옵니다. 근데 대외 그 급격한 변동성에서 타이완이 많이 취약하다는 겁니다. 취약하다는 거. 한국은 그나마 안정적으로 대외 변동성에 있어서 안정적이다. 이렇게 보면 이 파도 모양이 그렇게 진폭이 그렇게 크지 않죠. 이 전체 중에서 가장 큰 거는 타이완이고, 그 두 번째로 큰 게 이게 색깔이 비슷해서 인도 같은데요. 두 번째로 이제 어떤 변동성이 큰 게 인도입니다. 인도. 말레이시아도 한 어느 정도 이제 변동성이 작네요. 한번 볼까요? 말레이시아도 PMI 지수가 아주 우수한 걸로 나오네요. 그 부분을 좀 우리가 참고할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. 자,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베트남 같은 경우는 여러분 잘 안 보시겠죠? 지금 이 선이에요, 이 선. 베트남도 진폭이 아주 큽니다, 여러분. 진폭. 이 부분에 있어서 베트남은 이 변동성이 아주 큰 걸로 나타나고 있습니다. 만약에 해외 자금이 글로벌 할머니가 변동성이 작고 안정적인 국가에 투자를 하고자 한다면 말레이시아나 한국을 선택할 확률이 높다는 거죠. 자, 그 부분 여러분들 이제 알아놓으시면 괜찮을 것 같고, 그 다음에 영국 집값이 떴다, 뭐 이런 부분 나오고, 중국은 부동산 관련 문제가 계속 확대되고 있다. 에버그란데가 제가 언제 터진다고 했죠? 내년 한 4월이나 한 6월경에 터진다. 그거 다 설명했죠. 그 부분 관련이에요. 중국 부동산 관련 리스크가 갈수록 커지고 있다. 금 가격이 오르고 있다. 금 가격. 오미크론이 금 가격을 끌어올리고 있다. 그 부분 나오고. 그 다음에 여기 이 부분 그 코인 하시는 분들은 이거 하나 아셔야 될 것 같아요. 크립토닷컴 IG그룹에서 2억 1,600만 달러의 거래소 두 개를 매입을 했답니다. IG그룹에서 거래소 두 개를 매입했다. 돈이 되니까 매입을 했겠죠. 이 부분 참고하시고, 자, 이런 부분이 보통 뜨면 비트코인이 이렇게 뜨기 마련이거든요. 비트코인이 뜨던 이더리움이 반응하거든요. 한번 볼게요. 암호화폐. 반응하고 있네요. 이 뉴스 때문에 그런지 몰라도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이 반응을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여기 블룸버그에 보면 어떤 또 기사거리가 있냐면, 이더리움 앞으로는 비트코인보다는 한동안은 비트코인보다는 이더리움이 상승폭이 더 높을 거다. 그런 내용이 아까 있었어요. 그 부분을 여러분들이 참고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거 말고 지금 현재 기준으로 블룸버그에 특별한 내용은 아직 안 보입니다. 다 아는 내용들이고요. 자, 그리고 오늘 뭐가 있죠? 오늘 밤 12시인가? 그때 파월 발언이 또 있어요. 파월 발언이 또 있어요. 그거 참고하시고 여러분들 장대응 잘 하시길 부탁드립니다. 요즘 힘든 장이지만 제가 봤을 때는 이제 저점 구간은 지났다고 생각을 합니다. 자, 이렇게 영상은 마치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은 저에게 큰 힘을 줍니다. 멤버십 가입하시면 더 많은 자료를 보실 수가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됩니다. 감사합니다.